worldoknews. 오늘은 최근에 미국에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어가지고 그것이 많이 언론에서 회자되고 있는데 commercial real estate에 대해서 월스트리트에서 보도한 내용을 가지고 간단한 통계 수치 그리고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4일자로 보도한 것인데 과거와는 달리 지금은 this one is different. 어디서 많이 들어본 <laughs> 얘기인데 인플레이션 얘기할 때 FRB에서 지금은 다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랑 뭐 같은지 안 같은지 지나봐야 알겠지만 지금 commercial real estate 이것이 remote work 원격으로 근무하는 내용 그리고 이커머스 등으로 인해서 지금 이제 사무실이 이렇게 일면 사진을 이사가는 사무실 이사가는 사진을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싣고 있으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ndlord들이 지금 동시에 이제 contending 하고 있다, 다투고 있다. 동시에 다투고 있는 것이 sudden surge in interest rate. 갑자기 여기 보면은 sudden surge in interest rate. 여기 이자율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서 아마 지금 이제 연준에서 5.0에서 다음 주 내일 모레인 것 같은데 한 0.25%도 올릴 것 같은데 그리고 the rise of remote worker, 사무실 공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집에서 이렇게 제가 하는 것처럼 <laughs> 집에 앉아가지고 뭘 줌으로도 같이 화상으로도 하고 the rise of remote worker, e-commerce 등으로 인해서 오피스와 retail space가 reducing demand, demand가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 이것은 과거에는 1970년대 이후로는 볼 수 없는 현상인데 이것의 주요한 원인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금 팬데믹을 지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제 공실률이라고 얘기하는 US office vacancy, office vacancy가 이제 in the first quarter 첫 분기에 1월, 2월, 3월 달에 그것이 12.9%나 공실률이 높아졌다. 100개 사무실이 있으면은 13개 사무실 정도가 지금 다 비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 돼가지고 이것이 2008년 Financial crisis, 금융 위기 이 동안에 그 공실률 됐던 그것보다 이제 더 높은 공실률을 office vacancy를 기록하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제 코스타 그룹이라는 데서 2000년부터 tracking을 시작해 가지고 쭉 해보니까 지금 공실률이 거의 이제 1분기에 2023년도 1분기 1월, 2월, 3월 달에 13%의 미국에서 공실률이 office vacancy가 올라가고 있다. 앞으로도 지금 계속 올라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제 어떤 some analyst들은 어떻게 보냐면은 이것이 1990년대 초반에 있었던 거, 2008년 그 금융위기 이후에 이후라든지 또 1990년대 초반에 있었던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좀 덜할 거다. less severe. 좀 덜할 거다. 그렇게 전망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도 이제 지나봐야 아는 거니까 좀 지금 그 과정을 지나고 있으면서 이 그림은 1973년도에 뉴욕시티에서 이제 gas station에 줄 서가 있는 그 모습인데 그 당시에 이제 미국이 petro 달러 하면서 오페크, 사우디아라비아 등이 이제 석유 감산을 하면서 유가 급등해 가지고 한국도 직격탄을 맞아 가지고 저도 그때 한국에 있으면서 기름 굉장히 귀한 그런 기억이 나는데 뉴욕에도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사진을 싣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제 그 office vacancy 공실률이 증가하는 게 뭐가 걱정이냐, 다시 회복하면 될 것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지만 가장 큰 걱정은 이것이 회복할 리바운드 될 것 같지가 않다. Less likely to rebound. New highs. 새로 이렇게 다시 회복이 돼 가지고 또 높은 그 렌트비를 받으면서 은행 돈도 빌리고 또 pay도 하고 그러면은 경제가 막 돌아갈 텐데 그렇게 회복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지금 많은 경제 관련자들 또 landlord, owner들, banker 여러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다. 이 사진은 1975년도에 미시간에서 Employment Security Commission Office 이렇게 해가지고 디트로이트에 있는 것인데 거기서 이제 고용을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줄을 이렇게 길게 서 있는 모습을 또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미국의 유수 기업들에서 많은 사람들을 lay off, 해고를 하면서 또 앞으로 이제 해고된 사람들이 또 어떻게 또 직장을 구하게 될지 그런 것도 지켜봐야 될 문제인데, 원래 미국은 이제 탄력이, 경제적인 탄력이 너무 심해가지고 2020년도 팬데믹이 왔을 때도 거의 뭐 3월, 4월, 3월 달부터 팬데믹이 3월, 4월에 해고된 사람들이 지난 10년 동안에 고용한 <laughs> 사람을 2달 만에 그냥 단번에 그냥 칼로 무 자르듯이 완전히 잘라버린 그런 경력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스쿨버스 몰면서 다녀보면은 사람들이 별로 걱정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 그것이 제 느낌인데, 어떤지는 또 지나봐야 또 알겠지만, 그래서 이런 상업용 부동산이 공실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것은 문제가 또 이 나라의 economic country's economic growth, 미국의 경제 성장에 기여하지 못한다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이 대도시에서 사람들이 사무실이 비면은 다른 데로 또 뭐 다른 지역으로 옮기든지 또는 property tax revenue라고 했는데 tax도 덜 내게 되고, 따라서 bank balance sheet라고 나오는데 여기 이제 은행에 또 이렇게 잔고도 별로 없게 되고, 그래서 less lending, 별로 돈도 빌릴 일도 없고, 돈을 빌려가지고 이제 그 사무실을 임대를 해가지고 그것을 세를 주면서 임대 사업을 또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office vacancy가 공실률이 공실 올라간다는 그러한 의미가 누구에게는 좋지 않는, 은행, pension fund 하는 사람, asset manager 이런 사람들에게는 아주 bad news가 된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commercial mortgage, 이제 상업용 모기지를 은행에서 loan을 해서 상업용 건물을 구입을 하거나 임대를 하거나 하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median US bank loan holding, 미국의 중소은행으로부터 빌린 것이 around 38%, 38%나 중소은행에서 빌렸는데, 지금 현재로 보면은 중소은행들이 굉장히 힘들고, First America, First Republic 은행을 보니까 오늘 어제 뉴스에 보니까 이렇게 이 1,000억 달러나 이렇게 그동안에 사람들이 다 위험하니까 다 빼가지고 큰 은행으로 이렇게 몰아주기를 하는 그러한 현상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North American Public Pension, 이게 펀드인데 펀드를 하는 North American Public Pension이 이 real estate에다가 얼마를 거의 투자하고 있냐면은 9%, 거의 열 중에 하나는 여기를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비중을 지금 real estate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공실률 올라가면서 임대료도 못 받고 할 경우에는 이 펀드도 이렇게 펜션을 받게 되는 펀드도 문제가 된다. 그래서 뭐 60, 65세인데 이제 저 같으면 67세, 제 이후로 이제 67세까지 은퇴를 해가지고 펜션을 받아야 되는데 돈이 지금 모자란다는 그 얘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이번 recession이 어떻게 이제 지나갈지도 좀 지켜봐야 될 그런 문제인데, 그래서 이런 공실률은 또 trillions of dollars of investment, 이런 수조 달러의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아주 just massively impaired, 아주 곤란한 가운데 처해져 있다. 여기 Arena Investors의 뉴욕에 본부를 둔 이 asset manager가 그런 언급을 하는 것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이제 경기 침체의 경우를 언급하면서 downturns라고 기록을 하는데 지난번 downturns 때는 property owners, 그러니까 건물이나 real estate를 가지고 있는 오너들이 좀 이렇게 유리했던 이유는 white collar workers가 도시에 이렇게 붐볐고 다시 이제 오피스를 다시 이제 채우고 식당이나 가게에도 이제 customer들이 막 붐비고 그래서 red tape하고 zoning restrictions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 property owner들에게 유리하도록 이제 개발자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red tape를 붙여놔 가지고 그 property owner들이 이렇게 protecting property owner, 이 property owner를 보호를 해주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그때하고는 조금 이제 분위기가 다른 것 같다. 이런 뉘앙스를 말하고 있는데 요 사진은 2001년도에 미드타운 그 맨하탄의 모습인데 911이 나기 전인지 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2001년도의 사진을 또 싣고 있습니다. 그래서 downturn이 오고 나면은 이제 Federal Reserve에서 그 힘든 것을 이제 만회하라고 이자율을 interest rate를 to lower borrowing cost, 이렇게 이자율을 낮춰주니까 사람들이 건물도 임대할 때도 막 마구마구 빌려가지고 그것이 1993년 이후 말부터 2022년 중반까지 했는데 그것이 이제 commercial real estate prices가 이렇게 쭉 막 돈 빌려서 건물 막 사고 하니까 돈이 흔하니까 건물값이 올라가는데 몇 배를 올라갔냐? Four fold, 4배, four times가 올라갈 정도로 거의 한 30년 동안 많은 미국 사람들이 돈을 거의 이제 0%에 가까운 돈을 마구마구 빌려가지고 누구나 다 건물 빌려가지고 장사하는데 임대를 주고 하면은 누구나 다 돈을 버는 그런 상황인데 4배가 올라갔다. 이것이 바로 이제 MSCI Real Assets에 따르면은 그렇게 했는데 이것이 결국에는 돈을 그렇게 막 풀게 되니까 인플레이션이 올랐고 그 많은 돈을 풀었는데 최근에는 2020년 팬데믹이 오면서 지난번에 풀었던 것보다 엄청나게 더 많은 돈을 거기다가 막 불났는 데다가 막 기름 껴 앉는 그 하는 껴 있는 식으로 인플레이션을 이렇게 일으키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다가 이제 새로운 many landlord, 많은 이제 건물주들을 지금 위협하고 있는 것은 위협하고 있는 그 요인으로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이 출현을 해가지고 건물 필요 없다. 집에서도 방송국 차려가지고 저처럼 <laughs> 방송국을 한다든지 또는 change in the way people live and work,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또 the rise of e-commerce, 전자상거래를 하니까 가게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요 뒤에 보시면 이제 어떤 가게들이 지금 쉽게 말해서 도산을 하느냐, 그것이 앞으로 5만 개 retail store가 미국에서 5만 개 50,000가 도산을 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것이 over the next 5 years, 앞으로 이제 5년 동안에 벌어질 일들이다. Bed Bath and Beyond가 벌써 도산을 했다고 제가 본 것 같은데 기사를 bankruptcy protection 가운데 있고 이것이 이제 360개 Bed Bath and Beyond 그리고 120개의 buybuy Baby, buybuy Baby가 120개, Bed Bath and Beyond가 360개. 이런 데서 직접 안 가고 막 다른 아마존이나 저도 <laughs> 아마존에서 주로 많이 구입을 하지만 그런 이커머스를 통해서 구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려운 landlord에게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공실률은 지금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도표를 하나 보여주면서 real commercial real estate prices가 이렇게 쫙 95년도부터 지금까지 쫙 올라가는 엄청나게 지금 4배를 4배보다 뭐 더 보이는데 하여튼 올라가는데 이것이 지금 이제 떨어지고 떨어지고 있는 commercial real estate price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한번 올라갔다가 이렇게 낭떠 절벽으로 떨어지는 그것은 지난번에 2008년 financial crisis가 금융 위기가 한번 왔을 때 2008년도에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이유로 이제 remote work나 줌을 사용한다든지 Dropbox. Dropbox는 저는 account를 오픈해 놓고 지금 몇 년 동안 <laughs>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이걸로 비즈니스 열심히 하시는 분도 아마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편리한데 이런 걸 또 이용하시는 분 적극적으로 이용하기도 하고 이런 문제로 아래에 보시는 이제 occupied space가 그 office worker, 오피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것이 면적이 줄어가지고 공간이 12%나 줄어들었다. 많은 공간이 필요치 않으니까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는. 그래서 corporate tenants, 임차인, 거기 가서 이제 건물의 오피스를 빌리는 사람 tenants들이 may want less space. 많은 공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책상 하나 하면은 컴퓨터 놓고 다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이제 많은 공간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landlord 입장에서는 적은 공간에서 돈도 많이 <laughs> 올려받을 수도 없고 하니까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근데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 안 하고 it's going to be 98% leased forever. 리스 하는 거 forever 계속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이 secular change, 이 secular change를 일치를 거기에 대한 계획이 없었다. 이 갑자기 이렇게 사무실이 설마 이 맨하탄의 이런 공간들, 그 대도시의 공간들이 사무실이 빌 줄이야. 그렇게 대처를 못하고 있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으면서 오히려 데이터 센터, warehouse 이런 데가 더 benefit을 보고 있다. 하지만 여기 이제 보면은 맨하탄은 다른 데하고는 조금 상황이 다른 그런 상황 것을 볼 수 있는데 retail 소매점 이제 렌트 주는 것이 다시 지금 맨하탄에서 다시 오르고 있다. 이게 한국에도 서울에 이제 부동산 값이 내렸다가 다시 올라간다는 그런 내용을 봤는데 그것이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갈지 아니면은 계속 그 자리에서 멈춰 있다가 다시 또 올라갈지 알 수가 없지만 맨하탄의 retail rent가 다시 올라가고 있다. 요즘에 월스트리트 이렇게 월가의 뉴욕 Stock Exchange나 S&P 500을 보면은 그것도 이제 내려가는 것 같다 다시 또 쫙 올라갔다가 <laughs> 다시 또 떨어지기도 한데 맨하탄은 조금 다른 현상을 보이기도 한다. 그래서 2008년도에 그 real estate landlord 입장에서 그때 비교하면 이제 오피스 빌딩하고 뭐 쇼핑몰 같은 몰을 비교하면서 이것이 얼마나 다운이 됐느냐. 그것이 이제 2022년 이후로 25%가 지금 오피스 빌딩 같은 경우에 지금 다운이 되었고, 그리고 몰 같은 경우에는 2022년 이후로 지금 19%가 다운이 되었고, 그리고 몰은 2016년 이후로는 44%가, 몰은 지금 계속 많이 다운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2022년 이후로는 오피스 빌딩이 몰보다 더 많이 다운이 된, 한 6% 더 이렇게 다운이 된 것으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보시면 이제 거리가 텅텅 비어 있는 <laughs> 모습, 팬데믹 이후로 이제 거리가 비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은 vacancies, 공실률, vacancies rate 계속 keep rising 할 것이라고, 계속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대부분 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와 이제 1970년대에 이런 downturn이, market downturn이 있었는데, 이때에 시장이 조금 이렇게 downturn으로 돌아서게 된 것을 여기 이제 하이웨이가, 고속도로가 많이 발전하니까 도시에서 쉽게 이제 출퇴근한다든지 빠져나갈 수 있고, 팩스 machine이 그때 생기는 원인, 그리고 장거리 전화가 long distance call이 굉장히 싸게 되어 가지고 이제 뭐 전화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세 가지를 지적을 하고 있으면서 factory나 오피스가 move from big cities, 큰 도시에서 cheaper places로 이동을 했다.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때 이제 60년대나 70년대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많은 도시의 그 아파트나 오피스의 주인, 그 retail space 이런 주인들이 자기의 부가 이제 완전히 wipe out, 지워져 버리니까 브롱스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집에다가 set fire, 불을 질러 가지고 뭘 왜 불 질렀느냐, collect insurance money, 보험이라도 찾자, 이 집값 떨어져 가는데 집에 불을 확 질러 버려 가지고 거기서 보험을 찾아가려는 그런 얘기도 싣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이제 공실률은 조금 다른 예전과 다른 것이 이 vacancy rate이 rising interest rate, 이자율이 올라가는 것과 함께 있기 때문에 거의 한 1년 만에 지금 5%까지 올라가서 5.25%를 찍으려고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이것이 또 연말까지 계속 지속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coming together hit office owner, office owner들에게 이것이 타격을 주고 있다. 그래서 빚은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빌딩 가치는, building value는 떨어지고 있고 건물 오너는 이제 은행에서 loan도 안 받으니까 은행도 타격이 되고 그래서 또 새로 이제 뭐 4월 1일 하면은 April 1st에 새로 1일 날 이제 새로 뭐 이렇게 계약을 한다든지 해서 리스가 되면 해야 되는데 그것이 돌아왔는데 defaulted, 그것을 리스를 새로 뭐 재계약을 안 한다든지 그런 상황이 연체율도 이제 포함이 되겠지만 그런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한번 이제 월스트리트를 통해서 다 객관적으로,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